여러분, 핑빙입니다. 오늘은 네, 이거 만들어 볼 거예요. 이거 진짜 완전 간단하게 초간단으로 만들었어요. 초보자분들도 하실 수 있는 액체 괴물입니다. 자, 아무튼 이거 오늘 만들어 볼 건데 진짜 반복도 엄청나게 쉽고 준비물도 많이 없어요. 그냥 젤리 괴물 안 들어가는데 진짜 느낌 좋아요. 이거 진짜 만들어 보시면 후회 절대 안 하고요. 어, 이거 제가 보라색으로도 만들었는데 보라색도 있거든요. 가져와 볼게요. 네, 이게 보라색인데요. 이건 이제 기포 이렇게 예쁘게 터졌어요. 발 불투명하고요. 손은 조금씩 조금씩 비칩니다. 이게 느낌이 더 좋아요. 왜냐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 젤리 같아지고 좋거든요. 오늘 그래서 이거 진짜 강추하는 거 만들어 볼 거예요. 진짜 여러분도 좋으니까 만들어 보시고요. 비율을 잘 안 맞추면 손에 묻기도 해요. 조금씩. 근데 묻는 거는 시간 지나면 좀 괜찮아지고요. 어, 저 숨소리 좀 양해 부탁드릴게요. 감기 걸려가지고. 네. 한번 만들러 가보죠. 네, 우선 준비물은 물과 진짜 액괴, 그 다음에 물풀을 준비해주세요. 그리고 섞을 걸 준비해주시면 되는데요. 자, 그럼 한번 만들러 가볼게요. 네, 물에, 통에다가 물을 넣어주고, 넣어주고, 액체 괴물을 퐁당하고 넣어주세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섞어줍니다. 조금. 조금 풀어지도록 이렇게. 풀어지도록 해줍니다. 제가 이거 오늘 통을 새로 샀어요. 왜냐면 만들 통도 없고 보관할 통도 많이 없어가지고 열 개는 넘는데 통이 많이 없잖아요. 그래도 이렇게 해주시고요. 처음에는 좀 딱딱하고 덩어리들이 있어요. 액괴 덩어리들이. 근데 섞다 보면 괜찮아지니까 네, 이렇게 해서 섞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거의 이렇게 그냥 대충 풀어주세요. 그 다음에 진짜 진짜 아 진짜 액괴란다. <clears throat> 진짜 아 진짜 물풀을 넣어주세요. 물풀은 마음대로 그냥 됐다 싶으면 그때 딱 멈춰주시면 되고요. 섞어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이렇게 뭔가 조금 이렇게 딸려오죠. 이렇게 좀 딸려오는데 <clears throat> 오늘 후레쉬가 좀 밝네요. <clears throat> 나중에는 후레쉬를 안 켜도록 하겠습니다. 후레쉬가 지금 너무 밝아가지고 후회를 하고 있어요. 지금 밖에 설거지하는 소리가 들릴 수도 있는데 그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. 계속 계속 섞어주세요. 네, 여러분 제가 이렇게 거의 다 뭉쳐주고 왔는데요. 뭉쳐주고 왔는데요. 이렇게 되었습니다. 그럼 이게 완성이에요. 엄청 쉽죠? 근데 조금만 더 섞어주시는 게 좋을 수도 있어요. 조금, 조금 더 섞어주시는 게 좋을 수도 있는데, 자, 그럼 한번 빼볼까요? 또 손에 묻는지 보고. 근데 손에는 안 묻고요. 한번 빼보도록 할게요. 한번 거치대.
통에서는 잘 안 떨어지는데 하루 이틀 지나면 괜찮아지니까. 어, 두 개 섞어볼게요. 역시 그 전께도 좋긴 하지만, 어, 좋아요. 지금 조금 손에 묻어요, 이렇게. 조금이 아닌 것 같은데. <laughs> 아무튼 <clears throat> 많이 남는데 그래도 강추드리고요. 네, 여전히 되는 건 안 되고요. 아, 안 되는 건 안 되고요. 되는 건 됩니다. 어느 정도. 랩은 되죠. 바풍은 조금 되는데 진짜 액괴가 들어가서 그런지. 아, 그리고 액괴는 치즈 젤리 몬스터를 추천드리는데 뭐 다른 액괴도 상관은 없는데 뭐 덩어리가 생길까봐 걱정되기도 하고 어떤 물풀 덩어리가. 네, 오늘은 이렇게 이제 만들어봤는데요. 그러면 재밌다면 네, 구독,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. 꼭 성공하시길 빕니다. 네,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. 네, 그럼 빠이빠이.